여러분, 혹시 은퇴 후에는 시골에서 조용히 살겠다는 꿈을 품고 계신가요? 텔레비전에서 보는 그 아름다운 전원생활 말입니다. 텃밭 가꾸고 맑은 공기 마시며 별 보면서 힐링하는 그런 삶 말이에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를 듣고 나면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뀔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상상하는 전원생활과 현실 사이에는 생각보다 훨씬 큰 간격이 있거든요. 최근 한 통계를 보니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은퇴 후 시골로 이주한 사람들 중 상당수가 결국 다시 도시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것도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빨리, 그리고 예상보다 훨씬 큰 경제적 손실을 입고 말이죠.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왜 그토록 꿈꿔온 전원생활이 악몽으로 바뀌는 걸까요? 먼저 가장 흔한 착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골 생활을 도시보다 훨씬 저렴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당연한 얘기 아니냐고요? 집값도 싸고 물가도 싸고 생활비가 적게 들 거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전원생활을 경험한 분들의 증언을 들어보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돈이 들어간다고 해요. 왜 그럴까요? 첫 번째 이유는 난방비입니다. 도시에서는 도시가스를 쓰지만 시골에서는 대부분 프로판가스나 기름 보일러를 써야 해요. 특히 전원주택은 단열이 제대로 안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겨울 난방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 도시 아파트에서 월 20만 원 나오던 난방비가 시골에서는 월 100만 원까지 나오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상상해보세요. 겨울 석 달 동안만 난방비로 300만 원이 나간다면? 두 번째는 관리비입니다. 아파트에서는 관리사무소에서 모든 걸 해주잖아요. 보일러 고장나면 전화 한 통이면 해결되고 하수관 막히면 관리비에 포함되어 있고요. 하지만 전원주택에서는 모든 것이 집주인의 몫입니다. 보일러 고장나면 수리기사 부르는 데만 기본 10만 원, 하수관 막히면 정화조 청소비로 20만 원, 지붕에서 누수되면 방수 공사비로 몇백만 원이 들어갑니다. 그것도 수리기사가 오는데 며칠씩 걸려요. 그동안은 불편을 감수해야 하고요. 세 번째는 교통비입니다. 시골에서는 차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마트 가는 것도 병원 가는 것도 모든 일상생활이 차를 타고 최소 30분에서 1시간씩 이동해야 해요. 유류비만 해도 도시보다 몇 배는 더 들죠. 하지만 이런 경제적 문제보다 더 심각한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응급 상황에 대한 대처예요. 나이가 들수록 건강 문제는 언제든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런데 시골에서는 구급차가 오는데 1시간 가까이 걸릴 수 있어요. 병원까지 가는 시간까지 합치면 2시간도 넘게 걸리는 경우가 많고요. 실제로 한 연구 결과를 보니 농촌 지역의 응급의료 접근성이 도시보다 현저히 떨어진다고 해요. 특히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응급질환의 경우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또 다른 문제는 사회적 고립입니다.
도시에서는 동네마다 경로당도 있고 문화센터도 있고 만날 사람들도 많잖아요. 하지만 시골로 가면 갑자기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외지에서 온 사람들에 대한 시선이 곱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서울 사람이 와서 잘난 척한다든지 돈 많다고 우리를 무시한다든지 하는 오해를 받기도 하고요. 마을 공동체 문화도 생각보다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각종 행사 참여는 의무고 품앗이나 마을 일도 해야 하고 조용히 살고 싶어서 시골로 갔는데 오히려 더 신경 쓸 일이 많아지는 거죠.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부동산 처분의 어려움입니다. 도시 부동산은 급하면 비교적 빨리 팔 수 있잖아요. 하지만 시골 부동산은 사려는 사람을 찾기가 정말 어려워요. 특히 코로나 이후로는 더욱 심해졌다고 해요. 한 부동산 전문가의 말에 따르면 시골 전원주택은 팔려고 내놓으면 평균 1년에서 2년 정도 걸린다고 해요. 그것도 원래 가격보다 훨씬 싸게 팔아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상황이 생겨도 어쩔 수 없이 헐값에 팔거나 아예 못 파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은 이야기가 과장된 것 같나요? 혹시 운이 나쁜 몇몇 사람들의 이야기일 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안타깝게도 이런 일들은 생각보다 훨씬 흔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한번 실패하면 다시 돌이키기 어려운 게 바로 이 전원생활의 함정이거든요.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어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미리 알고 대비한다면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요. 무작정 꿈만 쫓다가 인생을 망치는 대신 철저한 준비와 계획을 통해 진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우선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충격적인 이야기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바로 숨겨진 비용의 실체에 대해서요. 많은 분들이 시골집을 볼 때 겉으로 드러나는 가격만 보고 판단하세요. 전원주택 4억 원, 서울 아파트 12억 원. 당연히 시골이 훨씬 저렴해 보이죠. 하지만 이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해요. 실제로 살아보면 매월 들어가는 숨겨진 비용들이 어마어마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수도 문제예요. 도시에서는 수도세만 내면 되지만 시골에서는 개인 우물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 우물 펌프가 고장나면 교체 비용만 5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들어가죠. 더 큰 문제는 정화조입니다. 도시에서는 하수도 요금만 내면 끝이지만 시골에서는 정화조를 주기적으로 청소해야 해요. 한번 청소하는데 20만 원에서 30만 원. 1년에 두세 번은 해야 하니까 연간 70만 원 정도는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무서운 건 겨울철 제설 비용이에요. 도시에서는 시청에서 다 해주지만 시골에서는 집 앞 도로 제설을 본인이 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제설 장비 렌탈비나 제설업체 이용료까지 합치면 겨울 한철에 몇십만 원은 우습게 들어가죠.
이런 비용들을 다 합치면 도시에서 살 때보다 오히려 더 많은 돈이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왜 아무도 이런 얘기는 안 해줄까요? 바로 겪어보기 전까지는 모르는 일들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이제 더 심각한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건강과 안전 문제예요. 나이 들어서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갑작스러운 응급 상황이죠. 심근경색, 뇌졸중, 낙상사고 같은 일들 말이에요. 이런 일이 생기면 분 단위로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데 시골에서는 대응이 정말 어려워요. 실제로 한 조사를 보니까 농촌 지역에서는 응급실까지 가는 시간이 평균 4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요. 도시에서는 10분 내외인 것과 비교하면 정말 큰 차이죠. 더구나 구급차도 충분하지 않아요. 도시에서는 119에 신고하면 바로 출동하지만 시골에서는 다른 곳에 출동 중이라면 한참을 기다려야 해요. 그 사이에 골든타임을 놓치는 거죠. 한 응급의학과 의사분의 말을 들어보니 농촌 지역에서는 응급 환자의 생존율이 도시보다 현저히 낮다고 해요. 같은 질병이라도 치료 시기가 늦어지면서 예후가 나쁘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문제가 있어요. 바로 일상적인 의료 접근성이에요. 감기나 소화불량 같은 간단한 질병도 시골에서는 치료받기가 쉽지 않아요. 가까운 병원이 차로 30분 거리에 있는데 그것도 작은 의원 수준이죠. 조금 복잡한 검사라도 받으려면 대학병원까지 가야 하는데 그러면 왕복 3시간은 기본이에요. 특히 겨울철에는 더 위험해요. 눈이나 빙판길 때문에 운전하기가 어려워지거든요. 그런데 병원은 가야 하고 결국 위험을 감수하고 운전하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의료 접근성 문제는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서 생명과 직결된 문제예요. 특히 60대 이상이 되면 만성질환 관리가 중요한데 정기적인 병원 방문이 어려워지면 건강이 급격히 나빠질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이제 또 다른 측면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사회적 관계의 변화예요. 도시에서 살 때는 몰랐는데 시골로 가면 갑자기 사람 관계가 확 줄어들어요. 직장 동료들과는 거리가 멀어지고 동네 친구들과도 자주 만나기 어려워지죠. 그렇다고 시골에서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기가 쉬운 것도 아니에요. 특히 외지에서 온 사람에 대한 시선이 따가운 경우가 많거든요. 서울에서 온 사람들은 다르다, 돈 많아서 이사 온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보는 시선들이 있어요. 아무리 겸손하게 지내려고 해도 도시 사람이 가르치려 든다는 오해를 받기 쉽죠. 마을 공동체 문화도 생각보다 부담스러워요. 각종 마을 행사나 일손 돕기 같은 건 선택이 아니라 의무에 가까워요. 참여하지 않으면 우리와 어울리지 않는 사람으로 찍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인간관계 문제가 단순히 기분 나쁜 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실생활에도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예를 들어 뭔가 고장이 나서 수리업체를 불러야 하는데 마을 사람들과 사이가 안 좋으면 그 집은 가지 마라 이런 식으로 은근히 견제를 받기도 해요. 급할 때 도움을 요청하기도 어려워지고요.
특히 부부 중 한 분이 아프거나 하면 정말 심각해져요. 도시에서는 이웃이나 친구들이 도와주기라도 하는데 시골에서는 완전히 고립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문제가 있어요. 바로 문화생활과 편의시설 문제예요. 도시에서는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시골에서는 전부 사라져요. 영화관, 백화점, 도서관, 문화센터 같은 곳들이 차로 한두 시간 거리에나 있어요. 택배도 문제예요. 도시에서는 당일 배송이 기본이지만 시골에서는 일주일에 한두 번만 와요. 그것도 집 앞까지 오는 게 아니라 마을 입구에서 직접 가져와야 하는 경우가 많고요. 인터넷 쇼핑도 제약이 많아요. 신선식품이나 냉동식품 배송이 안 되는 지역이 많거든요. 결국 필요한 건 직접 나가서 사와야 하는데 그러려면 차로 1시간씩 나가야 하죠. 이런 불편함들이 처음에는 참을 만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스트레스가 쌓여요. 특히 나이가 들어서 운전하기 어려워지면 정말 심각한 문제가 되죠. 그런데 가장 무서운 함정은 따로 있어요. 바로 빠져나오기 어렵다는 점이에요. 도시 부동산은 급하면 몇 달 안에 팔 수 있지만 시골 부동산은 정말 팔기 어려워요. 특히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사려는 사람 자체가 많지 않거든요. 실제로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들은 얘기인데 시골 전원주택은 매물로 나온 지 2, 3년이 되어도 안 팔리는 경우가 허다하다고 해요. 그나마 팔리더라도 원래 가격의 60%에서 70% 수준에서 팔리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이렇게 되면 정말 진퇴양난이에요. 시골 생활이 힘들어서 나오고 싶어도 집이 안 팔려서 못 나오는 거죠. 그렇다고 억지로 견디자니 건강도 나빠지고 스트레스만 쌓이고 결국 급하게 헐값에 팔고 나오거나 아니면 어쩔 수 없이 그곳에서 계속 살아야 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전원생활의 가장 큰 함정이에요. 자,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이 모든 문제점들을 알았으니 전원생활은 아예 포기해야 하는 걸까요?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다만 현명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거죠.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본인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거예요. 나이, 건강 상태, 경제력, 가족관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해요. 특히 60대 후반이나 70대가 되면 건강 문제가 언제든 생길 수 있으니까 더욱 신중해야 하죠. 만약 정말로 전원생활을 해보고 싶다면 절대 처음부터 집을 사지는 마세요. 최소 1년은 전세나 월세로 살아보는 게 좋아요. 사계절을 다 겪어보고 실제 생활비가 얼마나 드는지 확인해보고 이웃들과의 관계도 경험해보고 나서 결정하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전 재산을 다 가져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최대 절반 정도만 가져가고 나머지는 도시에 안전하게 보관해두세요. 혹시 문제가 생겨서 다시 돌아와야 할 때를 대비해서 말이에요. 그리고 응급 상황에 대한 대비책도 미리 세워두세요. 가장 가까운 종합병원이 어디인지, 구급차가 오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겨울철 도로 상황은 어떤지 미리 확인해보는 거예요. 특히 중요한 건 가족들과의 연락체계예요.
혼자 계실 때가 많을 텐데 정기적으로 안부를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두세요. 요즘은 스마트워치 같은 것도 있으니까 활용해 보시고요. 투자 관련 유혹에는 절대 넘어가면 안 돼요. 시골에 가면 여기 땅 사두면 나중에 돈 된다. 이 사업하면 큰돈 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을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 허황된 얘기거나 사기인 경우가 많아요. 은퇴 후에는 안전성이 가장 중요해요. 수익률보다는 원금 보장이 우선이라는 걸 명심하세요. 괜히 욕심 부리다가 평생 모은 돈 다 날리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시고요. 집을 살 때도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너무 외진 곳보다는 시내에서 30분 이내에 있는 곳이 좋아요. 그리고 나중에 팔 때를 생각해서 수요가 있을 만한 지역을 선택하는 게 중요해요. 전원주택보다는 읍내나 면소재지의 일반 주택이 더 실용적일 수 있어요. 관리도 쉽고 이웃들과의 거리감도 적고 나중에 처분할 때도 더 유리하거든요. 생활비 계산도 정확하게 해보세요. 도시에서 들었던 비용의 최소 1.5배에서 2배는 잡아야 해요. 난방비, 교통비, 관리비 같은 것들이 예상보다 훨씬 많이 들어갈 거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거예요. 시골로 가더라도 도시의 친구들, 동료들과 계속 연락하고 지내세요. 완전히 단절되면 나중에 돌아오기도 어려워지고 정신적으로도 힘들어져요. 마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되 무리한 요구에는 적절히 선을 그을 줄도 알아야 해요. 너무 착한 사람으로만 지내려다 보면 이용당하기 쉬우니까요. 하지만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60대 후반 이후에는 전원 생활을 새로 시작하는 것보다는 도시에서 편안하게 지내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어요. 특히 건강에 문제가 있거나 배우자가 없으신 분들은 더욱 그렇고요. 대신 전원 생활의 로망을 다른 방식으로 충족시키는 방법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도시 근교에 작은 텃밭을 분양받아서 주말 농장을 해보시는 거예요. 아니면 펜션이나 농촌 체험마을에서 짧은 휴가를 보내시는 것도 좋고요. 도시 안에서도 자연을 느낄 수 있는 방법들이 많아요. 근린공원에서 산책하고 아파트 베란다에서 화초 기르고 동네 텃밭에서 채소 키우고 이런 것들로도 충분히 힐링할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건강이에요. 아무리 좋은 환경에 살아도 건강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정기적인 건강검진, 꾸준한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오히려 더 중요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은퇴 후 삶의 의미를 찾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단순히 어디서 사느냐보다는 무엇을 하며 사느냐가 더 중요할 수 있거든요. 봉사활동이나 취미활동, 평생교육 같은 것들을 통해 새로운 목표와 보람을 찾아보세요. 그런 것들이 있으면 어디서 살든 충실한 노후를 보낼 수 있어요. 지금까지 전원생활의 현실과 주의사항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핵심은 무작정 꿈만 쫓지 말고 철저하게 계획하고 준비하라는 거예요. 은퇴 후 인생은 처음 경험하는 거라 실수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실수가 돌이킬 수 없는 큰 손실로 이어지지 않도록 신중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정말 행복하고 안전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혹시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은퇴 계획이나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다거나 이런 부분이 더 궁금하다 같은 구체적인 의견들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하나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현명한 노후 준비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